오늘 리뷰할 것은 이거입니다. 다리가 부러졌습니다. 그러므로 레드 프레임 걸 이용해야죠. 아, 됐습니다. 부러진 건담 대지에 서다. 이렇게 딱 해서 딱 껴주시고, 그러면 골드 프레임이죠. 이 녀석 리뷰입니다. 참고로 정품이고요. 제가 이거 작년에 만들었어요. 작년 일월달, 아, 일월달이래. 작년 이맘때쯤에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다리가 부러져가지고 리뷰를 못했었는데 드디어 리뷰해보네요. 가격 사만 구천오백 원이었나? 엄청 저렴하죠. 한정판인데 이렇게 저렴해요. 이거 추천합니다. 이거 한정판 좀 돈이 없으시다, 음, 부담스럽다, 좀 아마츠미나가 나오기까지 힘들다 그러시면 이거 사세요. 자, 그리고 이 녀석이 추천하는 거는 일단 싸기 때문에 좋습니다. 아, 코팅인데 싸고, 그런데 단점은 이거예요. 제대로 들지 못한다는 거죠. 레일, 이게 레일 바주카였나? 이거였는데 굉장히 컬러도 마음에 들고, 그런데 문제는 손에 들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잘 들지, 손잡이가 애초에 크게 성형되어 있고 그래서 못 들어요. 그리고 원래 여기가 빨간색이거든요. 그런데 저는 이거 스티커를 붙여야 한대요, 습식 데칼. 그런데 코팅 부분에 가리잖아요. 그러면 좀 마음 아플 것 같아서 그냥 이 상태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녀석의 장점이죠. 레드 프레임을 만들어줄 수 있다는 거예요. 좀 기본 소체가 만들어지죠. 원래 한정판으로 꽤 비싸게 풀렸는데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할 수 있고, 심지어 빔사벨 파츠도 들어있다는, 심지어 정크도 많이 남습니다. 이게 다 정크예요. 이게 다. 예. 참고로 로귤을 좋아하시다 그러면 이거 파츠 쓰시면 되고요. 로귤 글로스 인젝션 샤출로 되어 있습니다. 베이스 조인트 있고요.
크기는 아스트레이, 그러니까 평균적인 엠지 크기인데, 이게 무비 마스터피스 옵티머스 프라임, <laughs> 옵티머스 프라임, 그리고 이게 엠지 발바토스. 크기는 진짜 평균적인 것 같아요. 진짜 평균적인 그런 엠지 크기인 것 같습니다. 한 근데 딱 십팔 센티미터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원래 설정상인 건가? 뭔가 좀 작게 느껴집니다. 엠지치고는. 아니 딱 손에 들었을 때는 꽤 커 보이는데 막상 다 아닌가? 이게 평균적이에요. 일단 그냥 녀석의 장점은 코팅이기 때문에 좋지 않는 뭐 그런 거 외에는 딱히 없네요. 솔직히 말해서. 이렇게 무릎 앉아 잘래요. 소체로 뭐 할 게 없어요. 이게 기믹이 많은 것도 아니고. 그래서 하나 이거 허리 신축도 보여드렸고 콕피트 해치도 보여드렸는데 레드 프레임 때 이게 은색이 되어 있어요. 은색으로 되어 있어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번엔 은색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는 코팅이 잘 안 됐더라고요. 안타까운 거. 솔직히 예, 멋있습니다. 솔직히 굉장히 멋있어요. 어우, 이거 마음에 드는데요? 레드 프레임을 더 좋아하는데 이거 그냥 이 상태로 두고 이 상태로 두고 싶어요. 고관절 다시 여기 끼우고 이거 방치해놔야 하는데 너무 멋있어가지고 이게 그때 괜히 건드려가지고. 실드의 기믹은 요거 움직이고요, 요거 움직이고요, 손잡이 펴지는데 이거 뗐다 켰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별로 안 좋아요. 라이플 이게 움직이고 끝입니다. 이거 두 개 백팩에 이거 하나에 가베라 스테이트 하나 넣어주는 걸로 이렇게 한다는 건 좀 그렇지 않나, 솔직히 그런 생각하고요. 여기 스커트 움직입니다. 여기, 여기 다 움직여요. 가동률은 엄청 좋죠. 이거 보시면 이렇게 움직이는 거. 요즘엔 다 되는 거라 솔직히 손가락도 움직이고 그러지만 요즘에, 요즘에 안 되는 거예요. 손가락 움직이는 건 요즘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프레임 자체가 얼마나 이쁘냐면요, 이 어깨를 드러내면 진짜 이뻐요. 이게 진짜 이쁘죠. 이게 너무 이뻐요. 아, 이거 만약 사랑하시는, 사랑하는 사람한테 금반지 말고 이거 주고 프로, 프로포즈 하면 차이, 차이겠죠? 그리고 이거, 이거를, 이것도 호환됩니다. 여기 이렇게 돼서 호환되죠. 얘도 호환되고요.
이상하게 요거에는 잘 끼워지는데 요거에는 좀 헐겁더라고요. 코팅이 돼서 그런가? 폴리캡은 코팅이 안 됐을 텐데. 상 씁쓸합니다. 빔사벨 사용 가능하고요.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습식 데칼 있는데 안 붙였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할게요. 폴리캡 많이 남네요, 이제 보니까. 그럼 바이.